화이트채플의 그림자, 잭 더 리퍼. 1. 배경. 1888년 영국 런던의 이스트엔드 지역, 특히 화이트채플은 빈곤과 범죄가 들끓던 곳이었어. 이 지역은 노동자, 이민자, 빈민들이 몰려 살았고 치안도 굉장히 불안정했지. 매춘, 강도, 살인 같은 사건이 일상적이었어. 이 혼란스러운 환경 속에서 잭 더 리퍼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정체불명의 연쇄살인범이 등장했어. 2. 범행. 잭 더 리퍼는 주로 가난한 여성 매춘부를 노렸어. 피해자들은 대부분 거리에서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상황에 있었고 살인은 매우 잔혹한 방식으로 이뤄졌지. 특징적인 범행 수법은 목을 깊게 베어 살해, 복부를 절개하거나 장기를 적출, 어떤 경우에는 신체 일부를 절단. 특히 이런 절단과 장기 적출이 정교했기 때문에 범인은 해부학적 지식이 있거나 최소한 도축 기술을 익힌 사람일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왔어. 3. 주요 피해자들. 공식 피해자로 인정되는 5명은 메리앤 니콜스 8월 31일 목이 베이고 복부가 찢긴 채 발견. 애니 채프먼 1888년 9월 8일 장기가 적출된 상태로 발견. 엘리자베스 스트라이드 1888년 9월 30일 목이 베었지만 다른 신체 훼손은 거의 없음. 캐서린 에드도우스 1888년 9월 30일 같은 날 매우 잔혹하게 훼손된 채 발견. 메리 제인 켈리 1888년 11월 9일 집 안에서 거의 신체 전체가 훼손된 채 발견. 가장 잔혹했던 피해자. 특히 캐서린 에드도우스 사건 이후에는 경찰 수사가 대대적으로 벌어졌지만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어.